달립니다. 달립니다. S E, S E, S E, S E, S E, S E. 쓰리, 투, 원, 고. 신발 쓰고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애들 쭉 뺀다, 애들 쭉 뺀다. 그냥 쭉 와요, 쭉 와요. 진포 던지면서 와요. 아, 애들, 아. 살짝 위로 올라올래요? N E 방향으로 올라올래? N E 방향으로. 뭐 먹으러 안 끌리게. 피 빠지면 안 돼요. 피 빠지면 안 돼요. N E 방향으로 님들 N E, N E, N E, N E. 이거 애들 다시 오면 fight 각 봐야 되거든요. 애들 또 옵니다. 애들 팔플 미피 하나 보였고, 그 다음에 아크틱 한 명. 애들 쭉 뺀다 지금. 뒤에 있는 사람들 다 mount up, mount up, mount up, mount up, mount up. 그러니까 애들이 딱 그 싸움 끝나고 몹 잡으려고 시작할 때 저희가 들어간 거라 타이밍 안 맞음. 어, 이거 안 돼. 이거 쟤네가 안 싸워줌, 이거 우리랑. 네, 이거 사람이라도 잡고 갔어야 되는데. 말 타고도 스킬 피하면서 오셔야 돼요. 이거 선발 때 애들 디마이 때, 애들 디마이 때요. 살짝 east로 빠지고, 살짝 east로 빠지고. 우리 한 명 누군데 안 와 지금 저 맨 뒤에서. 살짝 뒤로 뺄래요? 살짝 뒤로 뺄래요? 우리 한 명 너무 늦는다 지금. 뒤로 뺄래요 님들? 어, 뒤로 빼주세요. 어, 일단 빼주세요. 한 명, 한, 한 명 언제 와? 한 명 언제 와? 위에 있는 사람. 이 누구야 이거? 이거 누구야 이거? 언제 와 언제? 애니님이구나. 아, 애니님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애니님 도는 거 오케이 확인. 그냥 이거 싸울각 한번 볼게요. 디마하고. 자, 애들 살짝 간본다. 애들 살짝 간보고 들어갈게요. 쓰리, 투, 원, 지금.
에스이 방향으로 빠지고, 에스이 방향으로 빠지고, 에스이 방향으로 지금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에스이 방향으로 빠져야 돼요. 애니님 heal, 애니님 heal up, heal up 안 된다. Heal up. 아이고. 아니, heal 있었어요, 뒤에. 쭉 빼요. 에스이 방향으로 빼요. 쭉 빼요. 에스이 방향으로 쭉 빼야 돼. 진포 던지면서. 난리 났다.